이천십이 년 한 해 동안 환경스페셜 제작진은 야생을 만나기 위해 들판과 산을 오르내렸다. 긴 기다림과 잠복 끝에 처음으로 만난 생명의 모습들. 그동안 불가능할 것이라고 여겼던 잘피 속 세상. 그리고 물과 뭍에서 밤낮으로 이어진 일 년간의 대여정. 환경스페셜 제작진은 미지의 영역에서 야생 생태의 비밀을 어떻게 밝혀낼 수 있었을까? 재두루미가 돌아왔다. 이천 킬로미터의 긴 여정을 마치고 제이의 고향 한반도에 날아든 것이다. 시베리아에서 번식을 끝낸 두루미도 뒤이어 도착했다. 이들이 찾은 곳은 철원의 가을거지가 끝난 논. 낙곡은 겨울을 나는 두루미에게 중요한 먹이원이다. 우리나라는 두루미와 재두루미의 세계적인 월동지다. 겨울은 시련의 연속이다. 혹독한 추위 속에 내리는 눈. 먹이를 찾아 나서는 두루미. 생존하기 위해선 눈보라 속에서도 날갯짓을 멈출 수 없다. 강은 먹이를 구하는 두루미의 또 다른 취식지다. 배를 채우기 위해선 부지런히 움직이지 않으면 안 된다. 낙곡뿐만 아니라 물고기나 다슬기도 이들이 좋아하는 먹이. 용케도 돌틈에서 한 마리를 건져냈다. 단백질이 풍부한 물고기는 두루미의 유용한 먹이원이다.
김수만 자연 다큐 감독은 겨울 내내 두루미를 쫓아다니고 있다. 두루미 떼가 모여드는 논 근처에 자리를 잡는 김 감독. 잠복한 지 어느덧 열흘째. 두루미들은 여느 때처럼 목을 길게 빼고 울음소리를 내는데 이때 멀리서 걸어오는 낯선 녀석, 살기다. 살은 현존하는 한반도 최상위 포식자다. 살개 등장에 일순간 긴장하는 두루미, 그리고 김수만 감독. 서서히 다가가는 삭. 어떻게 된 것일까? 살기 두루미의 목덜미를 물었다. 크기가 일 미터도 채 되지 않은 살객에 제 덩치의 두 배에 달하는 두루미는 만만치 않은 상대. 하지만 포식자 살은 두루미의 거센 반항에도 결코 목을 놓아주지 않는다.
두루미가 많이 모이는 곳에 삭이 자주 지-, 지나다니는 걸 보고 삭이 두루미를 잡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 그것을 매일 관찰을 해봤습니다. 그때 한 삼 일 간격으로 한 번씩 모습이 잠깐씩 보이는데, 어, 그래서 가능성이 있겠다 싶어서 그 장소에 잠복을 하게 되었습니다.
힘겨운 싸움 끝에 쟁취한 먹잇감.